반갑습니다. 실전창호입니다. 아, 오늘 썸네일 제목은 좀 특이할 겁니다. 내가 해 티비라고 제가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아, 이게 무슨 말인가 싶으실 겁니다. 아, 제가 그동안 이 년 넘게 지금 삼 년째 일요일 무상교육을 계속하고 있고, 시월부터 이제 평일 교육을 막 급하신 분들, 시간 안 되시는 분들 때문에 할 수 없이 제가 아, 지금 평일 교육을 짬짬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육 그동안 하는 동안에 어, 교육 받고 가신 분들이나 또는 구독자분들이 이 교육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서 영상을 내줄 수 없겠느냐, 이런, 또 교육 받으신 분들은 이렇게 좋은 내용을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도움이 되겠는가 하는 이런 얘기들을 참 많이 듣습니다. 저도 그러고 싶었는데 어, 제가 할 줄 아는 게 없습니다. 지금 편집도 할 줄 모르고, 어, 또 교육할 때는 교육하느라고 바빠서 제가 이런 거 영상을 세세하게 찍고 이런 걸 못하고, 제 주변에는 그럴 만한 사람들이 없습니다. 다 현장에 나가서 일을 해야 되고, 저희 아들이 서울에 있어서 와주면 좋겠는데 그러기도 조금 바쁜 애라서 곤란하고 이랬던 차에, 아쉬웠던 차에 어, 내가 해 티비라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겁니다. 제가 유튜브라는 걸 모르고 시작을 했다가 알게 된 유튜브인데 참 좋은 사람입니다. 성실하고 정직하고, 첫째, 아, 보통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저도 이제 조금 알겠는데 이 영상 저 영상 섞어서 자기 기술도 아닌 것들을 내는 걸 많이 봅니다. 아, 그런데 이 유튜브는 참 정직하고 성실하고 열심히 연구하고 노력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참 좋아하는 유튜브인데 마침, 아, 연락을 서로 이렇게 하게 되어서 이 영상을, 교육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찍어서, 어, 편집을 해서 올리겠다고 또 저도 부탁을 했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멀리 제주도에서 비행기를 타고, 어, 어저께 날라왔습니다. 어제 일, 월요일인데, 어, 마침 대전에서 필름하는 세 사람이, 예, 교육을 신청하셔가지고 교육을 하게 됐는데 아마 그 영상 보시면 재미날 겁니다. 아, 여성분 한 분하고 남자, 젊은 남자 두 분, 이렇게 세 분이서 참석을 했는데 그 중에 한 분은 실리콘을 조금 다뤄봤다고 그러고, 여성분 한 분하고 또 한 분은 실리콘 총을 전혀 잡아보지 않았다는 이런 분들이라서, 어, 이분들이 처음이 어떻게 되고 원리를 알고 조금 이렇게 몇 번 안에, 한 다섯 번, 여섯 번 안에 완성된 모습이 나오는 이런 과정들이 아마 고스란히 담겨 있을 것 같은데요.
아, 그 모습을 보시면은 아마 과연 누구나 실리콘이 하루 만에 될까라는 의구심이 다 없어질 것 같습니다. 하루 만에가 아니죠. 얼마든지 쉽게 원리만 안다면 다 본인의 마음먹기에 딸려 있습니다. 손 안에 있는 거죠. 마치 우리가 어린아이들이 선을 그어 놓고 물감 붓으로 물감 칠을 할 때 선을 넘지 않게 하고 뭐 이렇게 하는 이런 것들하고 거의 유사합니다. 원리만 알고 나면. 그래서 노즐 각의 원리라든지 노즐 만드는 법이라든지 기타 등등 총을 쏘는 법이란 총을 다루는 방법 이런 것들을 세세하게 제가 설명을 하고 시연을 시켜보면 처음은 당연히 그렇지만 두 번째, 세 번째, 한 네 번째 정도 채 가지 않아서 숙련자의 모습이 바로 나옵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숙련이겠죠. 몸에 익어서. 아, 이런 과정들을 제가 고스란히 담을 수 있어서 참 다행스럽습니다. 이런 영상들을 찍어서 한 사람이라도 어, 굳이 교육을 받으러 오지 않아도 아, 조금만 본인들이 관심을 갖고 생각을 조금 하고 원리를 생각해 보면 누구나 실리콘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아, 보여줄 수 있는 좋은 뭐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아, 내가 해 TV, 제가 일부러 유튜브 채널명을 이렇게 적은 것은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그분이 곧 편집을 해서 영상이 나가면 관심을 갖고 한번 봐 보시면, 아, 실리콘 교육이 저런 거구나, 실리콘이라는 게 과연 저렇게 쉽게 되는 것이구나 하는 거를 아, 충분히 보시게 될 겁니다. 저는 뭐 교육을 하느라고 그동안 유튜브 영상을 갖다가 거의 올리지를 못하다 보니까 제 유튜브는 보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아, 그 내가 해 TV 같은 경우는 저보다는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많이 보기 때문에 아마 더 많은 분들이 이 교육 내용을 알 수 있게 되지 않을까 해서 참 다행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게 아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교육 과정이 아마 고스란히 담겨 있을 테니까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어, 제가 이 영상을 지금 내면서 꼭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일요일 무상교육은 앞으로도 계속될 예정이고 또 제가 힘이 닿는 한 계속 할 텐데요. 그 일요일 무상교육 같은 경우는 수차례 말씀드렸지만은 메일로 밖에 신청을 받지를 않습니다. 아, 그래서 그 메일을 보내신 분들의 심정은 아, 선정되기를 먼저 바랄 것이고, 그 다음에 순서를 그렇게 절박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삼 개월 정도. 그런데 제가 이 평일 교육 때문에 전화번호를 하나 노출시켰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전화로 무상교육을 이렇게 문의하시고 신청하시는 이런 경우는 조금 자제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신청을 하고 그렇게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쉽다고 전화번호를 가지고 무상교육을 이렇게 문의를 하고 이렇게 하면 그분들은 뭐가 되겠습니까? 그거는 경우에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 전화번호로 무상 일요일 무상교육을 신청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단호히 거절을 하고 받지를 않습니다. 어 다른 사람의 입장을 먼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그렇게 순서 기다리고 이렇게 기다리시는 분들에게 어, 결례가 되는 겁니다. 그 점 다시 한 번 더 제가 말씀드리고, 어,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실리콘 그렇게 어렵지가 않으니까 내가 해 티비에 나오는 그 영상들 속에 원리를 설명하는 그 부분을 잘 조금만 더 생각을 해 보시고 어, 이해만 하신다면 실리콘이 그렇게 뭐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